세요. 자, 우리 고개를 들어주시고요. 네, 우리 이제 시작을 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고개 들어야 됩니다. 고개. 자, 오늘 말씀 제목은 자, 깨어납시다입니다. 네, 깨어나셔야 돼요. 성경 구절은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인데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할게요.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아멘. 네, 여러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어, 근신하고 깨어 있으라고 얘기를 하죠. 그죠? 어, 왜 그래야 하냐면요. 근신하고 우리가 깨어 있지 않으면 사단에게 먹혀버리기 때문이에요. 네, 사단의 맘마가 되어버리는 거죠. 자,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반찬입니까? 네. 저는 사단의 맘마가 되고 싶어 하는 사람 한번 손 한번 들어주세요. 당연히 없으시죠. 그죠? 사단의 밥처럼 불쌍한 인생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좀 나누고 싶은 것은 어떻게 하면 내 인생이 좀 불쌍하지 않고 어, 어떻게 하면 좀 하나님의 진짜 인도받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 이걸 좀 나눠보고 싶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한 번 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생이라고도 하는데 어, 이 일생이 어째 비참하지 않고 가치 있는 삶이 되려면 어, 내가 주의해야 할 것이 무엇이 있고 또 내가 어떤 것을 준비해야 되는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근신하라가 어떤 의미일까요? 성경에서 근신하라는 영적으로 정신을 바짝 차리고 분별을 유지하라 라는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귀신은 있어요. 어, 이 약한 영은 마귀라고도 불리고 사단이라고도 불리죠. 그리고 이놈은 우리를 공격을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단 한 번도 그 공격을 쉰 적이 없어요. 사단은 정말 부지런하고 성실하게 우리 삶을 짓밟고 더럽히고 의미 없게 만들기 위해서 지금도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네, 졸면 안 됩니다. 말씀에 딱 집중을 하고 어, 말씀이 안 들리면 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딱 체험이 안 되면 어쩔 수 없이 슬프게도 사단의 밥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간 깨어서 집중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이 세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영적인 민감도, 그리고 이 번 사단의 공격 포인트, 그리고 삼 번 깨어 있어야 할 이유, 세 가지를 좀 나눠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 네, 영적인 민감도입니다. 영적인 민감도. 네, 사단은 귀여운 존재가 아니에요. 여러분, 사단은요, 부드럽게 우리를 공격하지 않습니다. 사단은 개처럼 우리를 물어 뜯으려고 해요. 이거 알고 계셨나요? 어떻게든 물어 뜯고 상처를 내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지옥에 보내는 것, 이것이 사단의 공격입니다. 여러분, 내 안에 상처가 있나요? 이 친구한테 물려서 그렇습니다. 친구가 아니라 이 자식이죠. 네. 그래서 가족에 대한 상처, 뭐 친구에 대한 상처, 아니면 뭐 가난에 대한 그런 상처, 네. 이 마귀한테 물려서 그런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 사단을 아까 귀엽게 이렇게 봐주고 있죠. 얘가 나한테 어떻게 하는지 별로 신경을 쓰지 않아요. 왜냐하면 내가 영적으로 그만큼 둔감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수술을 할 때 마취를 하죠. 마취를 하면 통증을 못 느낍니다. 지금 우리의 삶이 똑같아요. 여러분은 아픔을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나는 영적인 죽음을 맞아가고 있는데 내 삶은 지금 비참한 길로 어? 이렇게 인도받고 있는데 몰라요. 음란과 노름과 미디어 중독, 스마트폰 중독으로 내 삶은 이렇게 멸망의 길로 가고 있는데 별로 아프지 않은 거죠. 네. 그래서 스스로 좀 질문을 해보세요. 어? 나는 아픈가? 아니면 괜찮은가? 만약 내가 괜찮다. 그렇다면 나의 영적인 민감도는 그만큼 둔감한 아주 심각한 상태인 것입니다. 네. 두 번째, 사단의 공격 포인트입니다. 사단은 정말 지혜로워요. 방금도 우리를 속였죠. 어, 귀엽게 공격하는 놈이 아니라 물어뜯는 놈이에요. 그런데 이 사단은 또 욕심이 많습니다. 욕심쟁이야. 그래서 이미 자기의 밥이 된 친구들, 어, 자기 맘마가 된 친구들은 별로 공격을 안 해요. 어차피 인생 망했으니까. 망한 인생 살다가 알아서 지옥으로 가주니까 별로 신경을 안 씁니다. 그냥 가만히 냅둬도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을 잘 못하거든요. 그런데 사단은 이미 자기의 밥이 된 친구들 말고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하는 친구들을 골라서 공격을 합니다.
어, 빛 가운데로 예수님께로 나아가려고 하는 친구들을 어택을 하는 거죠. 정말 목숨 걸고 합니다. 왜냐하면 영적인 원리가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께 가면 빛이 임하게 되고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임하고 그리고 자동으로 내 주위에 발현되기 때문에 사단은 이것을 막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이 제일로 싫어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겁니다. 이게 점점점 확장이 되거든요. 그래서 자기, 그러니까 내가 기도하면 자기한테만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돼. 그런데 이게 어둠 가운데 있는 아까 그 멸망의 대로 이렇게 가고 있는 주위 사람들한테도 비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이 이게 너무나 싫은 거죠. 그래서 좀 믿음이 있는 친구들, 마음을 세상에서 하나님께로 돌이킨 친구들을 주로 공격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뭔가 내 삶에 이런 영적인 공격이 있다, 뭔가 느껴진다 하는 친구들은 감사하면 됩니다. 빛 가운데로 잘 가고 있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어, 이 친구들은 지금 사단이 나를 주님께 못 가도록 계속 공격을 할 거니까 이 방해하고 있다는 영적인 어, 이 사실을 정확히 아시고 더 마음을 다해서 전력을 다해서 예수님께 나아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 돌파가 있을 겁니다. 네, 삼 번 깨어 있어야 할 이유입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가는 친구들은 반드시 돌파가 생길 거예요. 안 보이던 게 보이게 돼요. 눈이 떠지는 거죠. 나의 갈 길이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스텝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어요. 내가 최고로 가치 있는 인생을 살려면 무엇을 해야 되는지 조금씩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하면 복을 받는지도 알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소원에 내가 방향을 맞추면 복을 받습니다. 저는 이것을 믿고 있어요. 그리고 성경도 그렇게 말을 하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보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남자친구 고민하지 마세요. 내가 먹고 사는 미래 이런 거 걱정하지 마세요. 뭔가 내 친구들 주위에 있는 친구들이 떠나갈까 봐 그것에 대한 인간관계에 대한 염려, 근심이 있다면 이거 할 필요 없습니다. 왕따 당해도 괜찮아요. 하나님이 더 좋은 친구들을 붙여주시니까요. 중요한 것은 내가 이렇게 절실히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다 준비해 두셨다는 거죠. 그래서 근신하고 깨어있는 친구들에게 하나씩 하나씩 이것을 주실 것입니다.
네, 자, 결론입니다. 결론. 네, 오늘 말씀이 근신하고 깨어 있으라인데요. 자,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아멘. 우리가 싸워야 할 대상 먼저 정확히 아시고 영적 전쟁을 이제는 시작하시고 모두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네, 우리 포럼은 마치고 배태준 선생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